제가 오늘 준비한 스테이크는 요한이 함박 스테이크. 저는 소고기만 이제 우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함박은 준비가 다 됐고요. 아마 손 하나 정도 양 이쯤 될 거예요. 공간이 남지 않게 잘 치대셔야 돼요. 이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삭하게 다 구운 다음에 전자레인지나 오븐에 넣어서 안을 익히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당 이 분 삼십 초에서 삼 분 정도? 근데 지금 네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곱하기 사 정도 하는 게 좋겠죠? 자, 이제 시간이 다 돼 고기가 다 익었고요. 레드와인을 사용해서 레드와인 소스를 만들어 드릴 텐데요. 우선 와인을 넣어서 알코올을 다 증발시키고 부피를 절반 정도로 다운을 시킬 겁니다.
네.
요한이 함박 스테이크 완성입니다.